할렐루야. 우리 인사 나눕니다. 자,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시다. 우리 찬양합시다. 기도합시다. 인간은 처음부터 두 영이 들어가도록 이제 창조되었어요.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마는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때에 생명체가 되었단 말이죠. 육체, 정신, 또한 영혼, 이런 생명체가 된 그 상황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인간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생령이 됩니다. 그러니까 생령의 의미는 그냥 육체가 살아있다고 해서 살아있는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들어갈 때에 생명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구분하고, 이제 지난주 오후에 우리가 그럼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 흙으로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에 흙으로 만든 그 상황에서 우리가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평소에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짐승을 만들 때도 흙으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에 짐승은 그 짐승의 육체와 그리고 뭐까지요? 정신까지, 마음까지 만든 거예요. 흙으로 만들었다는 게. 그러니까 성경에서 보면은 흙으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그 개념 속에 이미 동물을 그렇게 만들었으면은 이제 육체와 정신을 만들었고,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다고 했을 때는 인간에게 육체와 정신과 영혼이 있단 말이죠. 그 상황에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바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이 된 그런 상황에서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바로 하나님의 영이 떠났느냐? 떠나지 않았어요. 타락한 이후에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또 가인과 아벨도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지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이 노아 때까지 이어지고, 노아 <coughs> 때에 그 하나님의 영을 거두어 가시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 두 영이 들어가도록 창조되어 있는 거예요. 인간은 바로 인간의 영혼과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도록 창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간 사람들은 어떻게 된 분들일까? 그들은 바로 성도의 영에다가 누구의 영이 들어갔어요? 예수님의 영, 바로 성령이 들어가고, 그래서 완전하게 하나가 된 상태에서 천국에 갔단 말이죠. 아멘이죠. 그러니까 천국 간다, 구원 받았다라고 하는 거의 대전제는 인간의 영혼에 바로 예수님의 영, 성령이 들어갈 때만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 받았다 하면 바로 예수님의 영, 성령이 이미 임재했고, 그 상황에서 이제 천국에 갈 때에 우리는 모두가 다 죽습니다. 첫 번째 사망에 이르게 되지요. 그런데 우리는 죽어서 두 번째 사망에 이르게 되면 그건 지옥입니다. 두 번째 사망은. 그러니까 첫 번째 사망은 우리는 모두가 다 죽습니다. 첫 번째 사망이에요. 근데 두 번째도 또 사망이다. 그러면 그건 지옥 가는 거예요. 그건 지옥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두 번째 사망이 아니라 첫 번째 부활에 참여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죽었으나 부활한단 말이죠. 그래서 영생하게 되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성도들에게 성도의 영혼과 함께 누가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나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이 내 안에 있을 때 구원받는 그 역사를 우리가 고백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결혼을 했다. 아담과 하와가 결혼했다. 이것은 예수님과 성도가 하나 되는 모습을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결혼해서 하나가 되는 것은 예수님과 성도가 하나 되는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단 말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혼을 통해서 두 육체가 한 몸이 되는 모습을 미리 보여주면서 천국에서 예수님과 성도의 미래를 계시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일반 계시인 바로 가족제도를 통해서 가족제도를 이제 보면서 특별 계시를 가르쳐줘요. 특별 계시의 어떤 모습을 가르쳐줍니까? 예수님과 성도의 모습을 가르쳐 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반 계시, 우리가 누구나 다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는 일반 계시 가족 제도 속에서 특별 계시인 예수님과 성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되는가를 이제 보여주시고 있다는 거지요. 자, 인간은 자기의 영, 자기의 마음, 자기의 육체로만 살면 불완전한 거예요. 응? 자신이 육정 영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산다고 하면 불완전합니다. 인간이 완벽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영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인간의 영과 연합이 돼야 됩니다. 연합이 돼야 돼요. 그럼 이 연합은 어떻게 연합이 되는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보겠어요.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예, 여기까지, 먼저 여기까지요. 우리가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어떻게 됐다고요? 장사됐다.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죽으심과 합해서 장사됐다고 하는 것을 세례를 통해서 말씀을 듣게 되고 세례를 통해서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에 어디를 들어갔다 나오는 거예요? 물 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세례를 베풀 때에 침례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세례를 합니다. 머리에 물을 뿌리는 그 물을 적시는 그런 세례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셨고, 그리고 많은 초대교회 사람들이 침례를 받았는데 침례만 받은 게 아닙니다. 바로 3,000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을 때에 그 물을 뿌리는 가운데서 세례를 받게 되지요. 다 물에 침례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그 세례가 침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진짜 세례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교단이 있고요. 그래서 침례만이 진짜 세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물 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것을 이제 상징적으로 말씀하기 때문에 이미 정수리에 물이 닿았다, 물이 적셔졌다 하는 건 세례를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물속에 들어가는 그 자체가 하나의 장사 지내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자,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 뒤로 같이 읽어요. 시작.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었나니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죠. 살아나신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되는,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런 예식이 바로 세례 예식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가 산다. 예수님은 어디에 들어갔다 나오셨어요? 무덤 속에 들어갔다 나오셨어요. 바로 같은 지표면인 물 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거는 무덤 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죄를 씻는 개념도 있지만 죽었다가 산다는 개념이 바로 세례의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5절에 있는 말씀, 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됐어요. 그래서 죽었다가, 그래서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된다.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다시 살아난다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을 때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죽었다가 사는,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돼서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는, 죽었다가 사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고백하게 되고, 세례를 받는다는 그 자체가 바로 그러한 연합의 의미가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예수님의 영과 연합한 자가 된다라고 하는 그 예식이 바로 무슨 예식이라고요? 세례 예식이다. 그러니까 세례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지 않으면은 세례 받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만일에 그런 믿음 없이 그냥 받는다 그러면 그냥 그거는 그냥 뭐 이렇게 뭐 형식적으로 받은 거지, 실제로 세례 속에서 예수님과 연합해서 죽었다가 예수님과 연합해서 사는 그런 체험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분명한 그 믿음의 고백은 뭐가 아니면 할 수 없어요? 성령이 아니면 그렇게 고백할 수가 없단 말이죠. 아멘이죠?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고백한다는 거는 내가 지혜로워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뭔가 많이 알아서 내가 무슨 혜안이 있어가지고 뭔가를 꿰뚫어 보기 때문에 내가 고백한 게 아니라 누구 때문에 고백하게 됐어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서 함께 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그 자체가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영은 영원하신 예수님의 영과 연합할 때에, 예수님의 영과 연합할 때에 진정한 영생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어떤 누구가 육적 영을 가진 어떤 인간이 나는 의지가 있고 나는 살아온 그 신념이 있고 나는 인생 철학이 있기 때문에 나는 내 육신은 이렇게 죽지만은 내 영은 영원히 산다. 그러고 큰 소리치고 세상을 떠났단 말이죠. 그러면 사느냐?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예수님과 예수님의 영과 연합할 때 그때만이 진정한 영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동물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동물. 시작이 있고 끝이 있어요? 없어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끝이 있어요. 그럼 타락한 인간도 시작이 있다고 하면, 태어났다고 하면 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약간 헷갈리죠. 타락한 인간도 시작과 끝이 있어요. 여기서 끝이라고 하는 거는 그 영이 영생의 삶이 아니라 그야말로 지옥의 멸망을 당함으로써 멸망으로 끝이 나는 겁니다. 이제 그거를 영생이라고 표현하지 않잖아요. 실제 엄밀하게 따지면은 모든 사람은 태어나서 이제 육적 영을 가지게 되는데, 모든 사람은 다 그 영이 영이 어딘가에 간다 말이죠. 천국을 가든지 지옥을 가든지. 그래서 영혼이 사는 거예요. 그런데 지옥 가는 걸 가지고 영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천국에 가는 그것만, 그 삶만이 영생이라고 말하는 거지요. 그러므로 지옥에 간다는 그 자체는 끝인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시작이 있어요, 없어요? 시작 없어요. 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은 시작도 끝도 없어요. 영원하신 분이에요. 영원하신 분. 그러면 오직 예수님과 동거하는 자, 예수님과 동거하는 자, 예수님과 연합한 자, 함께 연합한 자에게는 시작은 있는데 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구 때문에? 예, 우리 예수님 때문에 끝이 없단 말이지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으로 인해서 우리는 끝이 없는 영생의 삶을 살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입었단 말이에요. 이거야말로 우리에게 큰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행복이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를 여러분들 살았잖아요. 새벽에 해가 뜨고 또 뭐 직장 가시고 또 학교 가고 또 뭐 일하고 등등 하루를 보내고 이 심야에 여러분들 나오셨어요. 물론 우리 교인들의 많은 수가 나오지 않고 적은 수가 나왔습니다만은 심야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귀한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이라고요? 소중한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이라고요? 존귀한 분들이에요. <laughs> 예, 제가 말을 바꿔도 기분 나쁘지 않죠? 감사한 일이죠. 예, 여러분들이야말로 그야말로 심야 기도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소중한 분이에요. 귀한 분이에요. 존귀한 분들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이 심야 기도에 안 나온다고 해서 지옥 간대요? 예수님이 버린대요? 아니에요. 여기 심야 기도에 안 나와도 얼마든지 신앙생활 다 할 수 있고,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리면 된다 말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셨어요. 잘 나오신 거예요. 바로 우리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은 어떤 것에 그 인생의 목적을 두냐면, 꿈꾸는 삶의 그 기쁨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누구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수준으로는 완전한 만족에 이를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평생 재물을 모으다가 그래서 통장에도 엄청 쌓아두고 뭐 어떤 인간은, 범죄한 인간은 그 범죄를 통해서 그 갈취한 그 돈을 가지고 다 저축을 했는데 뭐 1억 몇천을 저축을 했다는 거예요. 1억 몇천. 그 갈취가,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하기는 뭐한 그 범죄인데, 그걸 해가지고 그걸 다 저축을 했다는 거예요. 저축. 그러니까 저축을 하면서 이 인간이 굉장히 어떤 그 쾌감을 느끼고 그게 하나의 자신의 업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다 헛된 짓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결코 기뻐하시지 아니하시고 또 그 삶을 복되게 하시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지 않는다면, 회개하지 않는다면 말이지요. 자, 아무리 아무리 인간이 돈이 많아도 누릴 수 없는 자가 있지만은, 가진 것도 없는데 누구 때문에 인생이 존귀해져요? 예수님 때문에 인생이 존귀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야기도 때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린 이유가 뭐예요? 만약에 우리가 그 인생의 목적이 돈을 버는 그 자체가 목적이다 그러면 여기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또 뭐 내 인생이 그 뭐 여러 가지 뭐 인터넷을 통해서 무슨 게임을 하고 뭐 이런 거가 인생의 목적이라면 여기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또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어떤 목표를 두고 그걸 향해서 매진해 나가기 때문에 나올 시간이 없다면 여기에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나오는 결정적인 이유를 잘 더듬어 보면 오늘 당번이기 때문에 나왔냐, 그런 분도 있죠. 혹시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 나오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과 동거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게 너무 기쁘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어? 우리 전사님 얼마나 또 열정적으로 찬양합니까? 에? 또 기도할 때 얼마나 부르짖어요. 에? 그러면서 함께 기도하고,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이 심야기도 나오는 결정적인 이유는 깊이 들어가 보면 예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나와서 이렇게 함께 기도한단 말이죠. 할렐루야. 자, 우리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과 연합하기 위해 나온 누구를 축복합니다. 저기 조금 시원찮게 하시지 마시고 아주 그냥 확실하게 눈을 마주치면서, 자, 안 했던 분들하고 한번 다시 한번 시작. 예수님과 연합하기 위해 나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니, 거기는 계속 눈을 못 마주치고 있어. 지금 내가 이렇게 보니까 한번 눈을 딱 봐요. 눈을 봐. 저쪽에. 예. <laughs> 봤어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고 연합하기 위해서 우리는 나왔고 이제 기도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를 만드신, 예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는 우리와 연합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뭐 돈으로 인기가 높아지고 뭐 또 끝도 없는 그 욕심 속에 늪에 빠져서 살아가는 인간들을 많이 봅니다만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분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와 영원토록 즐겁게 지내시기를 원하시는 바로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니 우리가 살다 보면 뭐 이렇게 저렇게 살다 교회도 나오고 그러는 거지. 뭐, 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분은 뭐 예수 그리스도까지 얘기할 필요가 뭐 있냐. 결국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분은 예수님일 때에 인생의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되고 그 안에서 주님께서 이루시는, 주님께서 계획하는 일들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삶을 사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멋지게 살고 인생 즐기고 또 이 세상에서 어떤 성공적인 인생의 모습을 그린다고 하면 제가 설교를 성공의 비결, 인간관계를 잘 맺는 비결, 또 재물을 잘 모으는 비결, 그리고 그거를 잘 쓰는 비결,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설교하지 않는 이유는 그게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영원한 삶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바로 예수님과 연합할 때 가장 행복하고 예수님과 연합할 때의 그 삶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 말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결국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최고의 행복을 누리고 영생의 삶을 산다고 하는 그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본인이 하시고, 그리고 자녀들을 그렇게 축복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할 때에 바로 하나 되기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도 기도할 때.